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1장 20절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소리내서 읽겠습니다. 내 본 것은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네, 오늘은 교회의 비밀 제일 마지막으로 음녀교회 심판받을 비밀, 음녀교회 심판받을 비밀. 네, 교회의 비밀은 구원받을 신령한 영적 교회가 있는가 하면 심판받을 음녀교회가 있다는 것이 교회의 비밀입니다. 구원받을 교회에 대해서는 어저께 새벽에 말씀드렸고, 오늘은 1장 끝으로 음녀교회가 심판받을 비밀. 자, 그 말씀은 요한계시록 17장 1절로 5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다 같이 요한계시록 17장 1절로 5절을 다 같이 소리내서 읽겠습니다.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땅의 임금들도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고 땅에 거하는 자들도 그 음행의 포도주에 취하였다 하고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참람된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자, 과거에는 이세벨이라고 하는 음녀가 있었습니다. 아합왕 시대에 아합왕과 정략적인 결혼을 한 이세벨이라는 아합왕의 왕후가 아합의 정권을 등에 업고 바알신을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바알의 선지자를 450명이나 이스라엘로 데리고 들어온 그 무시무시한 사건이 과거에 있었습니다. 자, 그때에 하나님이 세운 선지자가 누구냐면 엘리야입니다. 그래서 그 이세벨 같은 음녀가 와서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고 모두 바알신을 섬기도록 만드는 그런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엘리야라는 선지자를 세워서 갈멜산에서 엘리야의 제단에 불을 끌어내리고 그 바알 선지자 450명을 기손 시내로 끌어내려서 다 목을 벤 사건. 바알 선지자의 부르짖음에는 응답이 없었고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의 부르짖음에 하늘로 불이 내리는 이런 결정적인 역사를 보이셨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표적과 증거를 보이신 거죠. 과거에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이 마지막에도 심판받을 음녀교회가 나온다는 것이 계시록 17장 오늘 본문에 드러난 비밀입니다. 아멘. 17장 1절로 5절 사이에 큰 음녀라는 게 등장합니다. 큰 음녀. 그리고 5절에 가보면 땅의 음녀들과 이렇게 음녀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주목해 보아야 돼요. 큰 음녀, 또 땅의 음녀들. 물론 더 같은 세력들이지만 우선 큰 음녀. 자, 이는 뭐라고 그랬나 보세요. 1절을 읽어보세요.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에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자, 큰 음녀는 말씀에 무엇 받는다고 딱 기록했어요.
아멘.
심판받는다. 그러니까 마지막 우리 시대에도 옛날에 엘리야 시대에 이세벨이 나온 것 같이 이세벨 같은 큰 음녀 교회가 나온다는 거예요. 나오기는 하지만 뭐 받는다? 심판받는 교회가, 큰 교회가 나오는데 1절에 보니까 이렇게 했어요. 많은 물 위에 앉았다 했어요. 음녀가 많은 물 위에 앉았다. 그 많은 물 위에 앉았다는 답이 뭐냐면 15절에서 나와요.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내가 본 바 음녀에 앉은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라. 아멘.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음녀가 앉은 물은 전 세계적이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말하는 큰 음녀는 그 지배력이 전 세계를 지배할 만큼 영향력이 크다는 거예요. 아멘. 그런데 이 큰 음녀는 무슨 얘기를 하느냐면 3절에 그 음녀의 정체를 말합니다. 3절.
곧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광야로 가니라. 내가 보니 여자가 붉은 빛 짐승을 탔는데 그 짐승의 몸에 참람된 이름들이 가득하고 일곱 머리와 열 뿔이 있으며. 아멘.
자, 이 큰 음녀 교회는 붉은 빛 짐승을 탔다 그래요. 다시 말하면 빨간색 짐승을 탔다, 이런 얘기예요. 붉은 빛 짐승. 그러면 성경 요한계시록에서 붉은 빛 짐승은 누구를 가리키냐? 계시록 6장 3절로 4절에 붉은 말을 가리킨 거예요. 계시록 6장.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 이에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자, 6장 3절로 4절에 나오는 붉은 말이 17장 3절에 말한 붉은 빛 짐승입니다.
아멘.
그럼 이 붉은 빛 짐승은 누구냐? 공산주의입니다. 자, 큰 음녀교회, 세계적으로 영향을 끼치는 이 집단이 공산주의를 타고 나온다는 거예요. 자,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하느냐? 용공주의 교회라고 합니다. 용공주의 교회. 여러분, 교회가 참 진리, 말씀과 진리가 기준이 되는 교회라면 공산주의를 용납할 수는 없는 거예요. 왜? 공산주의는 무신론이기 때문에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 공산주의를 타고 나온다. 그러면 공산주의 입장에서 표현하면 음녀교회를 등에 업고 나온다. 그럼 마지막에 세계적인 그런 종교단체가 공산주의와 뜻을 같이 하는 용공주의 교회가 바로 큰 음녀교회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자, 그래도 잘 모를 사람들을 위해서 4절에 설명을 합니다. 음녀의 정체를 4절에 설명해요. 4절, 17장 4절.
그 여자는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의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아멘.
아멘. 자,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하나 보세요. 자, 이 종교가 종교 행사를 할 때 그 종교 지도자들이 자줏빛과 붉은빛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고 손에 금잔을 가졌는데 가증한 물건과 그의 음행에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더라. 자, 이들 큰 음녀교회 지도자들이 종교 행사를 할 때마다 이런 모습을 하는 종교를 사도 요한은 뭐라고 그랬어요? 큰 음녀교회다. 여러분, 최소한도 목사는 이렇게 안 하죠. 물론 자줏빛, 붉은빛 옷을 입는 목사도 많이 봅니다. 그러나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미지는 않고 또 종교 행사 때 손에 금잔을 들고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종교적인 색채를 정확하게 보여줬어요. 우리 입으로 꼭 어디라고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자, 그런 종교단체가 큰 음녀로 마지막에 등장한다. 그러나 세계적인 영향력을 가지고 있지만 결국 무엇 받는다? 심판받는다. 자, 심판을 어떻게 받나 봐요. 자, 3절에서 붉은 빛 짐승을 탄 여자. 자, 붉은 빛 짐승 입장에서 보면 음녀교회를 등에 업고 다녔는데 때가 되니까 자, 16절에 가서 이 음녀가 망하는 것을 지금 보여줍니다. 16절.
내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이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저 등에 업고 다니던 짐승이 누구를 미워하여?
아멘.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 살을 먹고 불로 아주 사르리라. 아멘. 음녀교회는 아무리 세계적인 종교고 세계적인 교회고 영향력이 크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계획은 이렇다는 거예요. 무엇 받는다? 심판받는다. 여러분, 교회가 크냐 작으냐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교회는 구원받을 교회라 해야 되지, 심판받을 교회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결국 음녀는 세계적인 종교단체입니다. 그런데 결국은 망한다. 그 종교를 용공주의 교회, 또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말함으로 다원주의 교회, 모든 교회가 하나 되게 한다고 하여 혼합주의 교회, 그리고 자유주의 교회, 이런 교회들이 마지막에 전 세계 종교가 하나로 뭉쳐져서 결국은 멸망으로 갈 것을 예언하고 있어요. 또 여기서 주목해 볼 부분이 5절이에요. 5절. 17장 5절.
그 이마에 이름이 기록되었으니 비밀이라. 큰 바벨론이라. 땅의 음녀들과 가증한 것들의 어미라 하였더라.
자, 여기 보니까 음녀들이라는 게 등장하는, 큰 음녀가 있고 음녀들이 있는 거예요.
아멘.
근데 그 음녀들의 어미가 누구요? 큰 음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녀들, 복수죠. 큰 음녀, 단수죠. 그러니까 세계적인 종교 단체는 하나예요. 큰 음녀. 근데 그 밑에 그 음녀를 추종하는 음녀들이 수십 개, 수백 개가 나올 수 있다고 여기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음녀들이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큰 음녀를 추종하고 거기 연합하고 타협하고 따라가는 교회를 사도 요한은 음녀들이라고 한 거예요. 음녀들, 음녀들. 그러면 큰 음녀 밑에 무슨 음녀들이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음녀들의 어미가 된다, 모체가 되는 게 큰 음녀입니다.
결론은 뭐예요? 세계적인 종교단체지만 음녀, 큰 음녀와 음녀들이 결국은 심판받는다. 심판받는다. 이런 말씀이 사복음서나 바울서신에는 없는 거예요. 왜? 사복음서나 바울서신은 예수 안 믿는 사람을 예수 믿게 하는데 목표를 뒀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요한계시록은 믿는 자들 가운데 마지막 신앙의 정절을 지키고 음녀교회와 바벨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엘리야 같은 신앙의 정절을 지켜서 구원에 이르라는 것이 오늘 음녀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교회의 비밀입니다. 자, 많은 종들은 우리 시대에 교회는 무조건 막 커야 된다. 큰 교회가 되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아요. 여러분, 교회가 꼭 커야만 된다는 성경은 어디도 없어요. 중요한 건 교회는 교회다워야 하고, 교회는 그 궁극적인 목적이 구원에 있어야 돼요. 구원은 말씀과 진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고, 아무리 교회가 커도 그것이 비진리라면, 말씀과 진리가 기반이 되지 않은 교회라면, 그걸 마태복음 7장 24절로 27절에 주님은 모래 위에 세운 교회라고 말씀했어요. 복음받은 여러분, 오늘 계시록 1장 끝내면서 이 교회의 비밀, 우리는 신령한 영적 교회를 통해서 우리 시대의 영과 육이 구원을 받는 이 복된 길을 가야 합니다. 크지 않아도 구원하고는 상관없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이 교회의 비밀, 제일 마지막 음녀교회의 비밀을 끝으로 오늘 1장을 마치고, 내일부터는 몇 장? 이제 2장으로 넘어가면 찬양도 2, 3, 4, 5까지 찬양하고, 이제 1장은 안 부릅니다. 이제 성경도 어디, 어디 읽고, 이제 오늘까지는 1장 3번 읽으셔야 돼요. 자, 잘 읽고 계시는 거죠? 이제 내일부터는 몇 장 읽어? 2장을 읽고 찬양도 이제 2장부터 시작을 하고, 자, 1장을 7월 4일부터 시작했는데 딱 한 20일 걸린 것 같아요.
아무쪼록 어려운 시점에서 하나님의 인도가 있어 시작한 요한계시록 새벽기도 말씀이 22장을 끝내기까지 쉬지 않고 영원한 복음의 심장이 다시 뛰는 것 같이 계속될 줄 믿습니다. 감사 예물 1000번째 올렸습니다. 주님, 오늘 요한계시록 1장 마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일부터는 2장으로 넘어가는 것 같이 더 말씀, 은혜, 기도 모두가 더 향상되게 하시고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새벽마다 공개할 때마다 등불이 되게 하셔서 빛을 발하며 불의 역사가 일어나서 뜨거워지는 이 두 가지 동시다발적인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게 하옵소서. 어려운 가운데 증거하고 있는 요한계시록 말씀이 더 큰 은혜 속에, 더 큰 역사 속에 영원한 복음의 심장이 다시 뛰게 하는 놀라운 기적들이 우리 삶 속에, 우리 심령에, 그리고 복음 안에, 교회 안에, 가정 안에, 사업장 안에, 저희들의 삶 속에 하나님 놀랍게 일어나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